상황버섯 균사체 100%가 함유된 닥터라이스 100 한 스푼이면 밥상을 더욱 건강하게. 계명대학교 힐링사업단과 공동 개발한 제품. 삼성화재 소비자 보험에 가입된 제품이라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닥터라이스 100과 상황버섯 미인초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여정입니다.
함께하겠습니다. 조은채입니다.
은채 씨, 오늘 제가 은채 씨 보고 깜짝 놀랐어요. 피부가 윤기가 나고 너무 좋아졌어요.
삼시세끼 매일 음식에다가 쏙쏙쏙 넣어가지고 먹는 게 생겼어요.
네.
밥에다가도 넣어서 먹고요.
네.
찌개에다가도 넣어서 먹고요.
네.
그게 있는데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완전 너무 궁금해요.
닥터라이스 100입니다. 상황버섯 균사체를 100% 넣어서 만든 건데요.
오!
분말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아, 이 노란빛이 왠지 상황버섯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요렇게. 네.
이게 상황버섯 균사체 100%라고 하셨죠?
맞아요. 식이섬유가 되게 풍부해요.
아, 그렇구나.
왜 배변 활동 원활하게 못 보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네.
요거 상황버섯 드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게 식이섬유를 섭취하실 수가 있고요.
네.
뿐만 아니라 요즘은 건강 생각해서 면역력 따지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죠.
그럼요.
베타글루칸이라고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드리는 성분까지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즘은 상황버섯을 일상생활에서 음식으로 직접 많이들 드시고 계세요.
네. 네.
우리나라의 깨끗한 지역, 청정지역이라고 불리는 안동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드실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제 앞에 이렇게 죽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네.
여기에다가요. 그냥 이렇게 드셔도 괜찮아요. 맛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한 스푼 떠서 뿌려주시는 거죠.
야.
그리고 이렇게 섞어주시면은요. 상황버섯으로 만든 야채죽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럼 이거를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야.
원래 버섯이 약간 비린 맛을 내잖아요. 그런데 아무 맛도 안 나고 그냥 야채죽을 먹는 느낌? 너무 신기하다.
아.
그리고 오히려 이 가루를 넣었더니 점성이 더 좋아져서 죽의 맛이 좀 더 있어진다고나 할까?
야. 그쵸.
자, 송일품 닥터라이스란 무엇인가? 내 몸에 좋은 상황버섯 균사체 100%로서 베타글루칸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된 분말 제품이고요.
네, 물과 희석하여 마셔도 되고요. 밥이나 요리에 넣어 드세요. 아이들 건강까지 챙기실 수 있는데요. 100% 상황버섯 균사체 한 스푼으로만 첨가하셔도요.
네.
충분하게 식이섬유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으니까요.
네.
요럴 때 아이들 건강, 우리 부모님 건강까지 챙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닥터라이스 100, 얘는요 170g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넉넉한 분량이 들어가 있으니까 음식에 요리할 때 항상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상황버섯 미인초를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약간 노란빛을 띠고 있어서 상황버섯 그 느낌이 좀 나죠.
네, 맞아요.
상황버섯 들어간 식초고요. 드시는 방법은 간단해요.
네.
물 준비를 해주시고요. 물 5에 식초 1, 5대1 비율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상황버섯 균사체하고요, 현미를 같이 발효시켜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걸 드셨을 때 그 건강함을 얼른 먹고 얘기해 드릴게요.
네. 네. 사과향이 나죠.
사과 농축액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아니, 맛이요. 시큼함과 입안이 개운해지면서 이 달콤한 맛이 끝맛에 맴도는데, 저는요 평소에 이거 다이어트 하려고 매일매일 꾸준하게 먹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laughs> 송일품의 상황버섯 미인초는요, 상황버섯 균사체와 현미를 5, 6년간 숙성 발효시켰습니다.
<laughs>
정말 땀과 정성과 기간, 정말 정성이 듬뿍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이 상황버섯 미인초고요.
맞아요. 전통 발효 방식으로 만들어낸 천연식초예요.
맞아요. 그래서 상황버섯 균사체가 가지고 있는 영양분, 그리고 천연 식초가 가지고 있는 이런 부드러운 맛과 향을 동시에 느끼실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아무래도 식초다 보니까 하루에 한 잔? 아니요. 한 세네 잔 이렇게 드셔도 괜찮아요.
여름에는 특히나 덥잖아요. 음식 먹는 거 너무 귀찮아요 하셨던 분들은 좀 시원하게 갈증을 해소시키려면은 식초에다가 이렇게 타드셔도, 물에다 같이 타드셔도 입맛이 되살아납니다.
맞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구성 정리 한번 해주세요.
닥터라이스 100이요.
네.
얘는요 170g이 들어가 있어요. 넉넉하게 드실 수 있고요.
상황버섯 미인초는 360ml. 그러니까 주위에 있는 친구분들하고 같이 나눠서 드세요.
네. 도대체 아이들에게 어떤 걸 좀 챙겨주면 좋을까? 우리 남편에게 무엇을 좀 선물해주면 좋을까라는 생각들 많이 하시죠?
네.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송일품에서 준비한 상황버섯 미인초와 닥터라이스 100과 함께 우리 가족의 건강함을 선물해 보시길 바랍니다.
버섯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 게다가 위생적인 포장까지 한 번에 책임지는 송일품. 계명대학교 힐링사업단과 공동 개발한 제품. 삼성화재 소비자보험에 가입된 제품이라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